저는 2월 28일 밤 10시 정도에 태어났대요. 오렌지 카운티라는 이제 미국 LA에 있는 병원에서. 네.
마치 calling bad bitch 원하지 마치 다까지 bad bitch 널 알지 마치 calling bad bitch 원하지 마치 다까지 bad bitch 난 알지. 마치 rockin' Jimmy Choo 감당 안 되는 엉덩이는 미국 다 보여. 너가 그렇게도 가려도 뒤돌아 앞장서서 내 앞으로 가려도 쉽게 느끼지 못할 기분. 빨리 너 full clip 붕 맘이 지워 얼른 와서 탄 나의 비머. 넌 그렇게 당기는 게 조금 쉬워. Bad bitch 이쁜 애들은 이쁘다는 걸 알아. Check in the sales 거울 앞에 살아. Like a mama hope I'm breathing okay. 설명 안 해도 내 입술이 달아. 날씨도 따라줘 내 맛이 열레너. 유치하게 시작해 아침 드라마. 오늘 밤새 보고 있을 것 같아.
여러분 준비됐어요?
앞으로 때려주죠. 앞으로 많이 볼 수 있게.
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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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시작.
하나 둘 셋을 같이 해주세요.
하나 둘 빡이에요. 하나 둘 빡이에요.
오케이, 준비됐어요? 네. 하나 둘.
I feel like I'm that motherfucking movie star. Every time I sing a song in my ride. 절대 멀쩡하지 않지. Every time I sing a song in my ride, I feel like I'm that motherfucking movie star. Every time I sing a song in my ride.
절대.